안녕하십니까, 샤크티비입니다. 네, 제 옆에는
워싱턴
네, 오늘은 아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방금 뭔 소리였지? 여긴 닫힌 문.
슬렌더 아이.
여긴 아무도 없는 문.
야, 니네가 끝까지 생긴 거야?
아, 이럴 때 피가 나. 아, 피가 있길 바래. 음, 인간들, 내가 이겼다. 누가 방귀 껴?
좀 놀랐지?
야, 진짜 대박 깜짝 놀랐어.
아니, 야, 소리만, 소리는 안 나면 괜찮은데 소리까지 나니까.
아, 저 자식. 어이, 할머니! 길 좀 물어볼게요, 제가. 어씨.
할머니.
야, 내가 웃긴 거 보여준다. 죽을 수도 있어, 얘들아. 안 나! 홈앤팟! 아자, 빠사! 빠사! 나한테 거는 거야? 나한테 거는 거야? 어, 이 어디서 까불고 있어, 지금. 야, 지금 피가 필요해, 피가. 피가 필요해. 야, 쟤한테 장난 거나 죽을 수도 있어요. 쟤한테 장난 걸지 마세요.
아니, 걔한테 이제 한 번만 더 장난 걸면 이제 그냥 죽는 겁니다.
야, 쟤는 진짜 저 할망구가 진짜
아니, 쟤 비밀이야, 쟤.
저 할망구 녀석이 진짜 정신을 안 들어? 아우, 저 할망구 진짜. 네, 아까 전에 식탁에 어.
아이씨, 야. 야, 야, 야. 야, 이씨. 갑자기 봐봐.
이 마라 진짜.
야, 갑자기 나타났어. 저 할망구탱이가 진짜 싸우고 싶나봐.
실제로 싸우면 이겨야 되겠다.
쟤는 건드릴 수 있는 것 같아. 저 할망구한테 안 죽인 줄 알았어. 이 할망구가 정말 나보다 느린 게? 난 터보야. 까불지 마. 자동차보다 더 빨라.
<laughs>
할망구가 진짜 이씨, 얻어맞고 싶나. 어, 벌써 야, 어떻게 십 분 컷 해야 되는데. 벌써 한 개야.
다 공격하는 건가요?
야, 빠세! 빠세! 뭐야, 뭐야! 야, 또 얻어맞고 할망구가 진짜. 아, 나 진짜 저 할망구가 진짜 언제나 나오는 거야? 나 좋아해? 왜 자꾸 따라와?
응. 너 죽냐고. 아, 너 계속 따라오는 거 아니야, 이거? 너 먹이려고?
먹으려고 그러는데 왜 때리는데? 잡아먹.
기절시켜서. 아, 아니면 그냥 죽이려는 건데.
나도 널 죽여주지, 할망.
멈췄어, 쟤.
어이, 뚱땡이!
멈췄어.
내가 빨라서 포기한 건가?
<laughs>
뚱땡이. 야. 음. 음.
에이, 자꾸 뚱땡이라고 하면 제작자분이 화날 테니까 뚱땡이 아가씨라고 불러줘요. 뚱땡이 아가씨, 왜 이렇게 눈이가. 아이고, 뚱땡이 아가씨. 날 그렇게 좋아하면 죽어요. 근데 내 어떤 젊은 부인이 저도 따라하고 있습니다. 저 젊은 아주 힘들죠. 다, 다 열쇠야. 야! 어, 뭐지? 이거?
십 분 컷 해야 되는데
<laughs> 삼 분만 남았어.
그냥 이십 분 컷 하죠.
야, 씨. 음악 야, 뭐냐.
아야, 너 이제 피 진짜 안 남았어.
진짜 한 개만 먹어야 되는데. 아, 왜 이럴 때만 물약 안 나와? 종이 쪼가리만 나오고. 자기야, 울지마. 내가 내가 죽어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워싱턴입니다. 제 옆에는 블래이드 샤크 티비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지오메트리 대시.
야, 이씨, 열쇠고리만 나오고, 씨, 피만 안 나와.
지금 블레이드 샤크티비님께서는 뭔가 공포 게임을 하고 계세요. 그러면
아, 나 진짜, 왜 종이 쪼가리랑 열쇠고리만 나오고, 진짜.
슬렌더맨 같은 게임이에요. 음, 이거 깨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 단계부터 깨죠. 일 단계.
와, 드디어 열쇠 한 개 먹었어.
오,
아니, 드디어 피 한 개 먹었어요.
다행. 그래서 다 회복됐어?
괴물 녀석 저기 있다. 내 안 들어가면 진짜, 와.
코인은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통로가 있는데 코인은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국물 끄겠습니다.
일 단계 통과.
소리 좀 켜주세요. 지금 장난 아니게 지금 짜증나. 소리 좀 켜달라고요.
아니, 잠만.
소리를 켜달라니까 계속. 다 덤벼. 나 중 화났다. 다 덤벼. 다 덤벼.
다 덤벼, 다 덤벼. 여러분, 다시 공략을 전에 실수가 좀 있어서.
이제 방은 거의 다 둘러본 것 같은데. 잠만 잠만 잠만.
오, 지금 구멍이 아주 잘 내고 있습니다.
내 피도 저기 있죠. 피 없어.
자, 이제 삼 단 점프죠. 아, 삼 단 점프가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.
오, 다행히 피 별로 안 났다. 괴상한 아기 녀석이 지금 엄마를 보면서 이 뒤에 종이 한 개가 있다고 봤었는데.
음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워싱턴입니다. 제 옆에는 블레이드 샤크티비가 있고요.
몇 번 말하는 거야?
<laughs> 두 번 방송을 한 개 날렸어요. 그래서 다시 찍으려고요. 지금 이십삼 분 정도인데. 아니요? 아니, 잠깐만. 지금 십 분, 십 분 지났을 텐데요.
뭐두두두두두두두두. 아, 십 분 지났어. 아, 어떻게.
그냥 이십 분 컷 가시죠?
이십 분 컷을 어떻게 가요?
십오 분 컷. 어때요? 십오 분 컷.
네.
그러도록 하죠.
네, 조금만 남았습니다.
두 개만 더 모으면 되죠?
뭔 소리? 어, 두 개. 오호! 일곱 개!
아, 이제 한 개만 더 차, 더 찾고 탈출하면 되죠?
탈출하는 게 있어요?
뭐? 있을걸?
멋지다. 오! 와, 봤습니까 저거? 와, 지금 엄청나게 거대한 거신상이 있어서요. 안쪽에 안개 있는 것 같아요. 안개. 잘 둘러보고. 안 열릴 방이 안 열릴 내끼에 이게 마지막 방인데. 과연 없군.
자, 여러분, 워싱턴입니다. 제 옆에는 네, 샤크티비가 있죠.
야! 몇 번 말하는 거냐고!
아, 일 단계 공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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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단계 공략. 영상을 두 개 날렸어요. 영상을 두 개 날렸어요.
알렸어요.
날렸어요. 날렸어. 영상을 두 개 날렸어.
혹시 어디 있는 거야? 네, 아직 피는 많습니다.
아, 네네. 아, 네, 그러도록 하죠. 네, 저도 이거 처음, 제가 블레이드 샤크티비님이랑 전에 이거 한번 했었거든요. 근데 그땐, 그, 그때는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.
근데 봤었잖아요.
그쵸? 처음 할 때는 진짜 어려우셨죠? 샤크님아?
어렵다고요. 뭔 말하는 거야?
잠깐만, 나 왜 똑같은 게서 계속 죽지? 분명 칠십팔 퍼센트인가? 칠십육 퍼센트에서 죽었네?
<gasps> 여덟 개. 야, 방해하지 마. 여덟 개야.
이제 탈출하면 되는 거야?
탈출. 스슥. 닌겐들, 닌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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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겐.
아, 블레이드 샤크님이 깨셨습니다.
다 나가버려. 난 깼어. 야골라, 야골라, 야골라!
드디어 깨셨습니다. 블레이드 샤크님이.
원래부터 깼습니다.
어떡해.
닌겐들, 저를 얕보지 마십시오. 어떠나 이 닌겐 녀석들 할머니야 죽으리.
너무 커.
네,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네, 제가 깼어요.
소리 좀 낮춰주세요.
끝.
때문에 죽었습니다.
끝.